그 <clears throat> 오늘 할 거는 이제 구십팔 페이지에 속도와 가속도 할 거고, 어, 최, 최대한 쉽게, 쉽게 할 거다. 쉽게. 속도와 가속도. 어, 자, 우선 속도와 가속도는 기본 이제 전제 조건이 있어. 뭐냐면 직선 운동만 할 거야. 직선 운동만. 그러니까 요 수직선이 있으면 여기 위에서 이제 움직이는 거, 그거 이제 조사할 거야. 조사할 거고, 어, 우리 미분이 뭐냐면 변화율, 요 놈을 우리는 이제 이 놈을 이제 미분이라고 했었거든. 미분이라고 했었어. 그러니까 델타 x분의 델타 y 요런 거, 요런 거 했었지, 그지? 요런 거 했었어요. 음. 어, 속도는 결국 뭐냐면 이거는 이제 위치 변화라고 생각하면 돼. 위치 변화율 라고 생각하면 돼. 위치 변화율. 어.
석수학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 많은데.
자, 잘 들으면 그 사실 그 속도는 뭐냐면 직선 운동 그 연구하는 거야. 직선 운동 연구하는 거고, 미분은 뭐냐면 변화율이야. 델타 x분의 델타 y 요거 이제 미분 단원에서 배웠었는데, 속도는 뭐냐면 위치 변화율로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이걸 기점으로 할 건데, 어, 속도는 위치 변화율. 자, 이제 시작할 텐데, 이제 어, 뭐냐면 어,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움직이는 점 P가 있다 해보자. 점 P. 점 P가 있다 해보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거. 요 수직선에 치면 점 P가 이렇게 움직인다 해보자. 이렇게 움직이든지, 이렇게 움직이, 뭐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몰라. 움직인다 해보자. 그러면 이때 시각 T에서 T에서 위치를 내가 에프티라고 정의하고 이놈을 X라고 할게. 이렇게. 이렇게 정의를 할게. 그러니까 위치 X는 뭐냐면 에프티야. 함수. 에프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수직선이 있는데 시간이 A일 때 이 위치를 에프에이라고 정의하는 거지. 이 위치를 에프에이라고 정의하는 거야. 이 위치를 에프에이. 어, 쌤 티에이 아니요? 그게 아니라니까. 시간 A일 때 위치를 에프에이라고. 그러니까 이 수직선 상에서는 위치밖에 안 나타나요. 시간은 없어. 그러니까 이 수직선 상에서는 위치밖에 없어. 위치. 위치밖에 없다. 위치밖에.
네.
위치밖에 없어. 위치밖에 없으니까 시간은 없는 거지. 시간에 그 수직선이, 시간의 좌표가 없는 거지. 그래서 시간이 A일 때 위치가 여기 에프에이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시간 B일 때 위치가 여기 위치가 에프비가 되는 거지.
네.
자, 이해 안 된다면 안 된다 해라. 어차피 다시 설명하면 되니까. 이해되니?
네.
되니?
모르겠지? 자, 무슨 말이냐면 수인선상에서 봐봐라, 경아. 봐봐라, 영아. 영아 봐봐. 지금 영, 일, 이 원래 이렇게 표시되지?
네.
그럼 이거는 그 한 단위, 한 범위의 숫자밖에 없지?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시간일 수도 있고 뭐, 뭐 X 값이든 Y 값이든 뭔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기서 위치밖에 없다. 그러니까 가로축에서는 위치밖에 없어. 그러니까 시간이 표시가 안 된다니까. 그거 알겠나?
네.
알겠나? 그러니까 시간이 A일 때 위치를 에프에이로 정의하겠다고. 왜냐면 시간하고 위치가 다 나타나야 돼, 여기에. 근데 그게 안 되잖아. 지금 시간은 여기 표시가 안 되잖아. 위치밖에. 그지? 그러니까 시간이 A일 때 위치를 에프에이로 정의한다고. 시간이 B일 때 위치를 에프비라고 얘기한다고. 그, 그거야, 그냥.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수직선이야 치자. 여기 수직선 치자. 자, 시간이 이 초 지났는데 내가 위치가 여기라고. 그러면 여기가 에프이라고. 위치가 에프이야, 에프이. 자, 삼 초 지났는데 여기 있어. 그럼 에프삼의 위치가 여기야. 그거야, 그거, 그게 그죠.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나? 시간이 A, B 지났을 때 에프비 요거라고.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이게 이해되나? 그럼 위치 X는 뭐냐면 에프티가 되는 거야. T는 시간, X는 위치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부터 이해돼야 돼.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해하기가 힘들어, 사실. 알겠니? 알겠니?
네.
알겠니?
네. 아니.
모르겠지?
네.
모르겠지?
T가 이제 시간,
시간, 시간.
F가 A, X가 이제 위치.
X가 위치, 위치, 위치에 해당하는 함수 에프티. 요거. 자, 그러면 봐봐라. 자, 이제 할 거, 시작할 건데. 자, C가 A에서, A에서 C가 이제 B까지의 이제 평균 속도를 구할 거야. 평균 속도. 이놈을 구할 거야. 평균 속도를 구할 거야. 자, 그럼 속도는 뭐지? 속도 공식 알고 있나?
근데 위치 미분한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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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간분의
그냥, 그냥 원래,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 원래 알고 있는 개념. 원래 우리 물리에서나 이런 거 알고 있는 개념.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지.
시간
자, 그 생각해봐. 자, 자, 우리 그, 자, 그, 이제 버스 기사가 운전할 때 백 킬로미터 다 밟았다. 그럼 뭐야? 시간당 백 킬로미터 간다는 거지.
네.
일 초에 백 킬로미터 가는 건 없잖아. 일 분에 백 킬로미터 가는 거 있는 게 없잖아.
네.
맞지?
네.
한 시간에 백 킬로미터 가는 거겠지? 이게 뭐야? 밑에가 한 시간에 백 킬로미터 간다가 시간분의 거리지. 그게 속도라고. 이게 속도야, 그래서.
음.
한 시간에 백 킬로미터 간다고. 그게 속도라고. 알겠나?
네.
그래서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야.
네.
그러면 그 시간 A부터 시간 B까지 평균 속도를 구할 거야.
자, 평균 속도를 구할 거야. 됐니?
네.
자, 그러면 속도는 뭐라고? 시간분의 거리라 했지?
네.
그러면 쌤이 변화량이 시간분의 위치 변화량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 시간이 A에서 A 위치일 때 여기고 시간이 B일 때 위치가 여기라 하자. 그러면 여기가 에프에이고 여기가 에프비지.
네.
그지? 맞지?
네.
그러면 요거 거리는 위치 변화량이 되겠지.
예.
거리는 거리는 지금 우리가 시간이 삼십 미터, 사십 미터 가는 건 길이로 그 뭐지 차 가는 거에 대해서 길이 재면 되겠지만 여기서는 수직선 상에서 위치를 재야 되니까 요 위치 변화량이 될 거라고. 그래서 델타 X로 더 시간 변화량분의 위치 변화량 델타 X로 더. 그러면 시간 변화량은 뭐야? B부터 내가 A까지 변했지.
네.
A부터 B까지 변했잖아. 그렇지 않아? 맞지?
예.
그럼 위치는 어떻게 변했니? B부터 F, B부터 에프비까지 변했지.
네.
맞지? 그러면 시간 변화량은 뭐야? B 빼기 A지. 위치 변화는 뭐야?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아니야. 그지?
예.
그지?
네.
어, 이게 이제 A에서 B까지 평균속도야. 이게 다야. 됐니?
네.
자, 이, 이해, 모르겠지?
네? 아니, 좀 이해는 됐어요.
모르... 자, 일 단계. 이게 일 단계 <laughs> 이해해야 돼, 이거. 일 단계 이해. 오케이? 넘어간다.
네.
자, 그러면 이 단계 이해. 자, 뭐냐면 이거를 이제 <laughs> 바꿀 거야. 교과서로 바꿀, 교과서. 교과서에서는 뭐라 나왔냐면, 시각이 T에서 T 더하기 델타 T까지 변해. 이렇게 델타 T로 변해. 자, 그러면 점 P의 위치는 에프티에서 어떻게 되냐면 F에 T 더하기 델타 T가 될 거야. 똑같은 거잖아. 여기서 A에서 B, T에서 어, 여기서 뭐냐면 뭐냐면 T가 T가 A에서 B까지 변하고 어, 위치 X가 에프에이에서 에프비까지 변했지?
네.
그지?
네.
맞지? 어. 근데 T가 T 더하기 델타 T, 에프티가 에프티 더하기 델타 T만큼 변했지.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네.
이해했니?
네.
모르겠지?
네.
알겠어요.
요게 A고, 아니, <laughs> 봐봐라. 요 A를 T로 바꾸고 B를 T 더하기 델타 T로 바꾼 거밖에 없는데?
네.
요거를 T로 바꾸고 A를 T로 바꾸고 B를 T 더하기 델타 T로 바꾼 게 없어. 여기 A, 여기 B. 그렇지 않나?
네.
음.
이, 다른 점 알겠나? 아, 모르겠나?
음.
<laughs> 봐봐. 아니, 봐봐. 시간이, 시간이 A부터 B까지 변했고, 여기서는 T부터 T 더하기 델타 T까지 변했고, 여기는 위치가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변했고, 이거는 뭐야?
아. 아.
에프티부터 F의 T 더하기 델타 T까지 변했잖아. 이거 어려워?
아니요?
네.
이해, 이해, 모르겠지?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네.
그래, 그래, 이거 바꾼 거밖에 없다. 쌤이 뭐 어려운 거 한 거 없는데. 됐니?
네.
됐니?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놈을 델타 t분의 델타 x를 할 거야. 자, 여기서는, 자, 여기서는 델타 t분의 델타 x가 어떻게 되냐면 b 빼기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했었어. 그죠?
네.
그럼 요 놈은 델타 t분의 델타 x가 어떻게 되냐면 에프티 더하기 델타 t 마이너스 에프티분의 뭐냐면 t 더하기 델타 t 마이너스, 아, 에프티 더하기 델타, 아니, 지금 뭐하노, 지금. 아이씨, 잠깐만. 요거지, 요거지.
네.
T 더하기 델타 t 마이너스 t분의 f의 t 더하기 델타 t 마이너스 에프티가 되지.
네. 그죠.
이해돼?
네.
네.
어. 자, 그럼 어떻게 돼? 이거 빼면 이거 없어지니까 이거 델타 t지, 그죠? 어, 델타 t분의 에프티 더하기 델타 t 마이너스 에프티가 되겠지. 이렇게. 됐니?
네.
네.
이해됐어?
네.
모르겠지?
알겠어요.
알겠나? 어. 그러면 결론적으로 자, 델타 t분의 델타 x가 뭐 나왔냐면, 자, 델타 t분의 f의 t 더하기 델타 t 마이너스 에프티가 나왔어. 이게 이제 뭐야? 평균 속도 개념이야. 그 위에 나 구십팔 페이지 중간에 있는 게 그 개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평균 속도 그거라고.
음.
그가 그게 나온다고. 그 보면 모르겠잖아, 사실.
네.
그지? 그 이유가 요거 때문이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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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때문이라고. 쌤이 계속 설명한 게 요거라고.
어, 네.
됐니? 자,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평균 속도 개념이고, 두 번째 뭐냐면 C가 T에서의 속도를 할 거야. 이게 뭐냐면, 어, 사실 이게 뭐냐면 순간 속도야. 순간 속도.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구간 단속하는 거 기억나나? 뭐냐면 A부터 이제 B까지 있는데 평균 속도가 평균 속도가 이제 칠십 킬로미터 넘는 거는 뭐야? A부터 B까지 평균의 속도를 내가지고 칠십 킬로미터 넘으면 이제 딱지 끊지.
네.
이게 이제 일 번 평균 속도 개념이야.
네.
이 번은 뭐냐면 순간 속도인데 뭐냐면 요 A를 지날 때 그 순간이 칠십이 넘으면 속 이제 딱지를 끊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리 여기까지 느리게 뭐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왔다 하더라도 여기서 백 킬로미터 가면 단속 되겠지.
네.
근데 요놈은 백 킬로미터 가다가 뭐 이백 킬로미터 가다가 여기서 정지해가지고 삼십 분 자다가 가면 평균 속도가 떨어지겠지.
네.
그치?
네.
어, 그렇지? 어, 그러니까 평균 속도랑 순간 속도랑 다른 점 알겠니?
네.
어. 여기서 순간 속도를 속도라 해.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
어.
원래 속도는 평균 속도랑 순간 속도랑 나뉘는데 속도를 평균 속도로 생각 안 하고 순간 속도로 생각하는 거지. 그걸 헷갈리면 안 돼. 어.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할게. 자, 순간이니까 자, 어, 델타 T분의 델타 X인데 이놈이 뭐다? 순간이니까 델타 T가 어디로 가겠노? 영으로 가겠지. 시간이. 시간이 영으로 가야 돼. 시간이 영으로. 왜냐하면 순간이니까. 델타 T분의 델타 X가 이놈이 평균 속도였잖아. 그치?
네.
이제, 이제 어렵다. 이제 어렵다. 이게 평균 속도였잖아.
네.
맞지, 영아? 그장?
네.
이거 계속 쌤이 십오 분 동안 했었잖아. 그장? 미나? 했는데 뭐야? 순간은 뭐다? 시간이 영이지. 자, 봐봐. 순간, 요, 요 에이지를 지날 때 순간이 영 아이가? 순간, 그 순간 찰나니까, 찰나니까. 그 순간 찰나니까. 그죠? 뭐랬지?
네.
아니, A를 지날 때 이 초 걸리나?
아니,
A를 지, 그 순간, 그 순간이 이 초 걸리나? 그 순간, 이 점 지날 때 순간 이 초 걸려, 이렇게?
일 초?
아니, 일 초도 아니지. 아니, 아니, A 순간을 지날 때, A, 요, 요, 짝대기를 지날 때 이 분 걸, 짝대기를 이 분 걸리나?
아, 딱 이때.
아니, 짝대기 지날 때 이 분 걸려, 이렇게 이 분 걸려, 가만히 있어, 이렇게 이 분.
아니죠, 아니죠.
그냥 탁 지나가잖아. 그럼 몇 초겠, 일 초도 아니잖아.
네. 아, 네.
순간이잖아, 순간.
아,
무슨 말인지 알겠나? 알겠나, 영아?
네.
그 순간이잖아. 그러니까 그 순간에 델타 T가 영으로 간다고 보니까. 평균이 아니라고. 델타 T가 영으로 가는 그 순간의 속도를 구하고 싶다. 순간의 속도. 그래서 델타 T가 영으로 가는 거야. 이게 뭐냐면 결국 미분 개념이라서 디티분의 디엑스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X가 결국 뭐였다? 여기서 에프티였지. 결국 뭐냐면 에프티를 T에 관해서 미분해라. 그래서 F'T가 되는 거야. 이게 뭐라고? 속도 V가 되는 거지. 이렇게 정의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V를 뭐냐면 이제 시각 T에서 점 P를 이제 순간 속도라 얘기하고 이걸 이제 속도라 얘기를 해요. 얘기하고 절대값 V를 이제 시각 T에서 점 P의 속력이라 얘기를 하는데 그냥 이거는 막 이런 게 있나 생각하면 된다. 력은 힘이니까 힘이니까 이거는 그냥 양, 항상 양수라 절대값 V라 생각하면 돼. 자, 이 생각하면 약간 좀 애매하면 모르겠지? 문제로 들어가 볼게. 문제로 보자. 자, 이거 해볼게. 자, 원점을 출발해서 자, 쌤 풀고 나서 너희가 한번 풀어본다. 일 번 알겠지? 다시 한번 풀어본다.
네.
자, 이거 봐봐라. 원점을 출발해서 원점을 출발해서 원점 출발한다. 그러면 수직선이 있으면 이 원점 영이 있다. 여기서 출발한다 치자. 출발한다. 여기서. 이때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자, T에서 시각 T에서 T에서 위치 X는 위치 X는 뭐다?
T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지, 그죠?
네.
그러니까 t가 만약에 일 집어넣으면 뭐가 되는데? 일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일이지.
네.
그러니까 F, 에프일은 어디 있다고? 여기 있다고 얘기하는 거지. 알겠니?
네.
그냥 이거는 원래 위치 x는 에프티 함수잖아, 그죠? 에프티가 요거라고. 됐니?
네.
됐어? 어, 봐봐. C가 t에서 속도가 F prime t라고 쌤이 얘기했잖아. 여기서 정했잖아. 그렇게. 영어 알겠니? 모르겠지?
네.
어, <laughs> 요, 요걸 알겠니? 요걸 이해하겠니?
어,
자, 봐봐. 델타 t분의 델타 x가 뭐라 했노? 평균 속도라 했지?
네.
이게 뭐야? T 더하기 델타 t 마이너스 t니까 이거 뭐야? t에서 t 더하기 델타 t를 갔을 때의 평균 속도잖아.
네.
시간 변화량 분의 요 위치 변화량이니까, 그죠? 속도는 뭐냐면 순간이야, 그 순간. 그러면 이 델타 t가 어디로 간다고? 영으로 간다고. 순간 찰나니까, 찰나니까, 찰나. 찰나니까. 알겠니?
네.
찰나니까. 짝대기 지나갈 때 요게, 요, 요게 일 초 걸리는 아니잖아. 짝대기는 거의 없는 거리잖아. 그렇지 않나? 맞지? 그러니까 델타 t가 영으로 가야 된다고. 이게 포인트야. 영으로 가야 돼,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평균 속도가 델타 t분의 델타 x인데 델타 t가 영으로 가. 그러면 뭐냐면 디티분의 디엑스라서 F prime t가 정의가 나와. 미분 정의가 나와, 이렇게. 미분은 원래 알아야 돼. 근데 모르겠으면 그냥 외워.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위치를 미분하면 뭐냐면 그냥 결론은 뭐냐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온다는 거야. 이렇게 기억해, 그냥 이렇게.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와. 기억해. 영어 알겠니?
네.
잘 이해 안 되면 그냥 외워라. 영어 알겠니?
네.
위치 미분하면 속도라고. 됐니? 그럼 뭐라고? 위치를 미분하면 뭐라고?
속도요.
위치 미분하면 뭐라고? 속도야, 속도, 속도. 여기서 위치가 뭔데? 위치 x가 뭔데? 요놈이잖아.
네.
네.
그럼 이, 이놈 미분하면 뭐가 되겠니?
속도요.
속도가 나오겠지.
네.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자, 그러면 뭐야? 속도 V는 뭐다?
마이너스 구요.
아, 아니, 아니, 그, 아니, 아니. 속도 V는 뭐다? 요놈 미분한 거 아이가?
네.
그러니까 요놈을 미분한다고.
제곱
디티분의 디엑스 되는, 디엑스 되는데, 이래 하면 어렵잖아.
네.
문자 쓰면, 너가 문자 쓰면 어렵지 않니? 그래서 뭐냐면, 요놈을 t에 관해서 미분해라고. 요놈 이렇게, 이렇게 해라고.
네.
그럼 뭐냐면, 이제 삼 티제곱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십이. 자, 이거 모르겠는 사람. 영어 모르겠나? 자, 봐봐라. 이거 미분하는 건데, 뭐냐면, 자, x n승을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n이 그대로 내려오고, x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돼. 이거 기억해야 돼, 이거.
이 미분 개념이야. 그러니까 그 영화 봐봐라. 다 t 세제곱을 t에 관해서 미분했지, 그지?
네.
그럼 그대로 따라하면 어떻게 되나? n이 내려오니까 뭐가 내려와야 되노?
삼,
어, 삼. 자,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지. 그러면 t에 뭐겠노?
삼,
삼?
마이너스 일.
그치. 삼 티 제곱이 돼. 자, t, t 세제곱 미분했지. 삼 티 제곱 나왔잖아.
네.
이렇게 돼. 알겠니?
네.
자, 그러면 t를 t에 관해서 미분하면 뭐가 나와? 이놈 일이 돼. 그러니까 x를 x에 관해서 미분하면 뭐가 나와? 일이 돼. 이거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티를 x에 관, t에 관해서 미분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겠지. 왜냐면 요놈 미분하면 일이니까. 그러면 요놈의 속도는 이렇게 나와. 됐니?
네.
됐니? 어, 자, 그러면 그러면 지금 속도 v가 뭐냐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고, 아싸, 끝났다. 아니지. 뭐 t equal 일에서지. 그러면 일을 뭐 하겠노?
대입.
대입하겠지. 자, 그러면 t equal 일에서 어떻게 되겠다? v는 결국 삼 곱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니까 삼 마이너스 구가 돼서 뭐가, 삼 마이너스 십이가 나와서 뭐가 다?
십이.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구가 답이야.
네.
어, 어렵니?
아니요.
안 어렵다니까. 미분만 알고 있으면 돼, 영아.
네.
알겠니? 알겠니?
네.
자, 그러면 너가 해봐, 이제. 자, 그러니까 어, 우리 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라고 했었어. 이렇게 속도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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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어. 이렇게. 이걸 꼭 기억해야 돼. 자, 그러면 그 위치를 미분한 속도 이렇게 나왔었지, 그지? 자, 그러면 가속도라는 개념이 있어. 가속도. 이제 시각 t에서 가속도를 배울 거야. 가속도는 뭐냐면 시간에 대한 이제 속도의 순간 변화율이야. 속도의 순간 변화율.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러니까 속도가 있으면 속도의 변화율분의 시간의 변화를 나누는 거지. 그러니까 속도를 시간으로 나누는 거야. 그게 이제 평균 가속도인데, 그거를 limit 델타 t가 영으로 갈 때 이게 순간 가속도를 이제 속도라, 가속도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이건 뭐냐면 똑같은 방식으로 디티분의 디브이가 될 것이고, 결국 v를 미분하게 되는 거지. 이게 가속도 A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결국 단순하게 얘기하면 속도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가속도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 간단하게. 자, 따라해보자. 위치를 미분하면 뭐라고? 속도. 속도를 미분하면 뭐라고? 가속도가 된다고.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야? 속도를 뭐야? 미분하면 뭐라고? 가속도가 되겠지. 여기서 속도는 뭐야? 요놈이지.
네.
요게 속도지, 속도. 그래서 결국 가속도 A는 결국 뭐라, 뭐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를 뭐다? 미분하면은 가속도가 된다는 거지. 이해했니? 이해했니? 이것도 미분하는 거야. 그러니까 미분 개념을 알아야 할 수 있어. 자, 그럼 이거 미분해볼까? 다 t, 삼 티 제곱 미분하면 뭐가 돼?
육 티.
육 티가 돼. 육 티. 왜냐면 t제곱을 미분하면 뭐냐면 이 곱하기 t에 이 마이너스 일 승 돼서 이 티 되거든. 그래서 삼 티 제곱을 미분하면 뭐냐면 삼 곱하기 이 티가 나와서 육 티가 나와. 따라서 이건 육 티야. 자, 그 다음에 상수를 미분하면 뭐냐면 무조건 영이 나와. 왜냐하면 자, y equal c는 요놈 꼴인데 이건 집, 이거는 이렇게 평면상에 있기 때문에 기울기가 없어요. 기울기가 없어. 평면상에서는 기울기가 없어. 높거나 낮거나 그런 게 없다고. 평면상에서는 기울기가 제로야. 그냥 무조건. 그러니까 y equal c에서 기울기는 영이니까 상수 미분은 항상 영이 돼. 그래서 영이야. 그래서 그냥 육 티가 나와. 이렇게. 그 기울기가 뭐다? 육 티야. 아까 가속도가 뭐다? 육 티야. 육 티. 모르겠지? 모르겠지? 그러니까 속도 미분하면 가속도라 생각하면 돼. 그냥. 단순하게. 이거 미분하는 거 알겠어? 모르겠지? 사실.
그건 좀 어렵네요.
어렵, 어렵나?
네.
어. 그러니까 속도를 미분하면 이렇게 가속도가 된다는 거야. 미분은 알겠나? 좀. 좀 알겠고. 영은 알겠어? 민이도, 영이도. 영이 많네, 여기. 세 명이 영이네. 민 한 명이고. 어. 자, 그러면, 뭐야, 이거는 t equal 일에서, 일에서 가속도 구라 했지? 일에서 가속도는 뭐겠노? 여기 일 대입하면 돼. 지금 뭐야?
육.
육이지. 자, 됐니?
네.
자, 어, 자, 일 번은 이제 다 할 줄 알고, 알고, 이제 이 번이 문제인데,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인데, 삼십 분까지 할 거다.
네.
자, 봐봐라. 속도가 양이라 하면 뭐다? 수직선이 있으면 뭐다? 앞으로 가는 거지.
네.
앞으로. 상식적으로 양이면 앞으로 가는 거야, 얘가. 속도가.
네.
생각해봐. 너희, 너희 그 뭐고, 속도 D로 하면, 그 D로 하면 앞으로 가는 거잖아. D, 드라이브.
네.
R로 하면 뒤로 가는 거잖아.
네.
D가 음수잖아. 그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속도가 음수면 뭐다? 뒤로 가겠지. 뒤로 가겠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지금 운동 방향이 바꾸는 시각을 구하라 했지. 그 운동 방향이 양에서 음으로 바뀌든가 음에서 양으로 바뀌겠지.
네.
그치 않나?
네.
맞지?
네.
그럼 바뀌는 시간이니까 그 중간 결계에서 바뀌겠지.
네.
그렇지 않니?
네.
그럼 바꾸는 결계가 뭐겠나? 영 아니겠나? 플러스에서 음수, 마이너스 플러스 바뀌는 건 당연히 영 아니겠나?
네.
음.
왜냐하면 플러스에서 항상 앞으로 가니까, 마이너스는 항상 뒤로 가니까.
네.
그치? 그럼 바꾸는 시각은 뭐다? V가 뭐다? 영이 되는 그 시간이겠지.
민이 알겠나?
네.
영이 알겠나? 이거는 사실 수업 시간에 다 설명했어 사실.
네.
했는데 안 되는 거야. 왜냐하면 세 명이니까 집중이 되지 사실. 못 자니까 대놓고 어떻게 여기 자겠노? 그지?
네.
맞지? <laughs> 서른 명이면 못 자지. 자, 잘 수 있지, 잘 수도 있지. 이렇게 하면 쌤이 그거 어떻게 신경 쓰겠노?
네.
그러니까 집중해라고 하면 된다고.
네.
알겠나? 쌤 석사 올려놨으니까 다 보고, 어? 구독했나?
네. 했어요.
안 했지?
저 했어요.
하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세요.
저 나왔나?
네.
저 좋아요 딱 눌렀어요.
저기까지는 안 해도 되고. 자, 이 번. 그러면 운동방향 바꾸는 시간이니까 결국 뭐다? 브이티. 뭐다? 아까 삼 티제곱 마이너스 십이었지. 위, 여기 위치 x니까 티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를 미분하면 삼 티제곱 마이너스 십이 나왔는데 이게 속도 v라 했잖아. 그죠?
네,
여기 미분하면 여기 속도라고 했잖아.
네.
그치? 어.
네.
그게 요거였지?
네.
맞지?
네,
네.
네.
그러면 속도가 뭐라고? 영일 때.
영인데.
그러면 이게 뭐라고?
영이요.
영일 때 그 t를 구하면 돼. 됐니?
네.
네,
그럼 이건 뭐다? 이걸 이제 인수분해 해야겠지?
네.
네,
그럼 삼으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죠?
네,
그러면 삼에 t 플러스 이, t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네.
이게 영일 때지.
네,
그럼 t가 뭐다? 이일 때랑 t가 마이너스 이일
아니,
마이너스 일,
때가 두 개가 있겠지. 자, 봐봐라. 시간이 음이 있니?
아니요, 아니요,
타임머신이 있니 우리가?
없어요.
없지. t 음이 있을까? 없지. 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노? 그렇지 않나?
네.
나 그렇게 생각해.
네, 맞아요.
왜냐면 토요일날 이제 로또 당첨되고 나서 바로 시간 돌리는 거라. 그건 짱 아이가?
네.
그렇지 않나? 짱이지. 근데 만약에 백만 명이 그랬다 생각을 해봐. 당첨금이 어떻게 되겠니? 확 줄어들겠지.
네.
맞지? 모든 사람이 다 하면 안 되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음은 없는 거야 사실. 왜냐면 시간도 붕괴되고 다 붕괴될 거야. 음 자체가 음이 되면.
네,
로또 당첨금은 거의 백 원, 이백 원, 뭐 천 원, 이천 원 이런 될 거고 어떻게 했노? 다 지 마음대로 시간 돌리면 완전 개판 원전 되겠지.
네.
그지? 그러니까 시간에 음은 없는 거야. 그래서 t는 양수야.
네,
따라서 뭐다? 이놈은 안 되겠지. 그래서 t는 뭐다?
이.
이겠지. 따라서 뭐야? 운동 바꾸는 시간이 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 답이에요.
어, 되는데 이러면 돼. 그 우리 수준에서는 이러면 돼. 근데 소소형 이래 나왔다.
네.
그러면 확인 작업을 또 해줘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t가 영하고 이 사이일 때는 이 사이일 때는 예를 들어서 일 대이 시키면 어떻게 되노? 이거 양이고 이거 음이지.
음, 네.
그러니까 v가 뭐야? 음이지.
네. 안 되죠.
어. 그 다음에 t가 이보다 클 때는 자, 백 대 이 번 양수 양수지.
양양.
V가 어떻게 되니?
영보다.
양수지. 그러니까 뭐야? V가 음에서 양수로 바뀌지.
네.
맞지?
네,
네.
어딜 기점으로? 이를 기점으로 바뀌지, 그죠?
네,
어. 따라서 시각은 뭐다?
이라고 할 수 있겠지.
음.
왜냐하면 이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었으니까.
네.
그지?
네.
어. 그래서 이라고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미분해가지고 영 되는 값이 영 되는 값 t가 뭐다? 운동 바꾸는 시간으로 그냥 바로 하면 돼. 객관식이면 그냥 바로 해도 돼.
네.
두 개 나오면 확인해야지. 근데 서술형 나오면 이렇게 확인 작업을 해라.
네.
어렵니?
아니요?
안 어렵지?
네.
안 어렵지? 그렇지 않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하면 된다니까?
이지.
이지라니까. 이지, 이지. 자, 그러면 이게 어렵거든? 사실.
네.